자, 대변 파이터. 노래 그 와중에 감미로운 거 봐라. 옵션 게임 시작. 이 게임은 뭘까요? 하이텔 게임 제작 동호회 제일 회 백 케이 게임 공모작입니다. 작품명, 대변 파이터, 장르까지 횡스크롤 슈팅 아케이드. 하이텔이면 방장 태어나기도 전이에요. 아니면 따끈따끈하게 생산됐을 때쯤이죠. 스토리 한번 보자. 허물어진 이슬람의 옛 궁전, 전직 프로그래머인 영기와 그래픽맨이었던 성진. 드디어 그 둘은 그렇게 찾아 헤매던 알라딘의 마술 램프를 구하게 되었다.
영기 형, 형은 램프의 요정에게 무슨 소원 빌 거야?
음,
입가에 흐르는 무색의 액체를 쓱 닦으며
나는 나만의 하렘 왕국을 갖고 싶어.
어, 이 새끼 봐라.
성진이 너는?
나는 이 지구상 영원한 평화가 지속되기를 빌겠어. 아니야 형, 째려보지 마. 사실 형보다 더 큰 하렘 왕국을.
퍽퍽.
아이 형 때리지 마. 형보다 작은 걸로 빌게.
음, 그럼 그래야지.
연기 인성 봐라. 그래서 둘이 요정을 불러가지고 소원을 빌고, 근데 소원이 딱 한 가지라 했어요.
램프의 요정아, 이 세상에서 제일 큰 하렘 왕국을.
오우 쉣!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쉣 왕국을. 아, 그래서 대변 왕국이야? 여기서 쉣이란 단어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야, 설명 친절한 거 봐라. 혹자는 똥이라고 함. 고스톱 십일 번 패배로서 똥피를 쌍피로 안 쳐주는 동네도 있어. 약간의 저주가 섞인 감탄사입니다. 진짜 설명 구수한 거 봐라. 이 세상은 대변으로 뒤덮을 목적으로 소환된 대변 파이터가 바지를 내리고 일 미터나 되는 느낌이 <laughs> 아웃.
형 어떻게 큰일 났어.
안 되겠다, 우리 변신하자.
형 우리 독수리 오형제도 아닌데
이 녀석, 우리는 프로그래머랑 넌 그래픽맨이니까.
어떻게 하는데?
엔터를 친다. 어? 나 시작됐습니다. 제가 대변이구나. 오케이. 어? 아이템 레벨업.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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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파워업 하나만 먹었을 뿐인데 왜 갑자기 세지냐? 주인공 왜 이렇게 판타지 주인공 같냐? 뭐 천사 날개 갑옷도 존나 멋진 거 입고. 오케이. 다른 무기로 변경. 어? 이라 쓰레기 무기잖아. 대변 파이터라고 하니까 똥이 등장하는 건 이해를 할 수 있어. 틀니랑 바퀴벌레랑 까마귀는 왜? 아마 방장이 옛날에 게임 만들 때도 그랬거든. 인터넷에서 떠도는 무료 소스 가져다가 마구 쓴 게 아닐까. 어? 이건 직접 만든 것 같은데? 야 잠깐만, 탄약이 너무 투명하잖아 이런 책이라 씨. 어, 이겼다. 하이텔 시절인 거 감안하면은 잘 만들긴 했네. 잠깐만, 나 이거 지금 깨달았는데 저 레벨 일은 무기 레벨 말하는 거 아니야 저거? 무기 교체하면 무기 레벨 떨어진 상태로. 아 씨발 먹지 말걸. 먹으면 좋은 게 아니었구나 씨. 어, 코딱지맨. 잠깐만, 판막 보기가 존나 어렵잖아 이런 책이라. 오우 진짜 무기 바꿔버렸다. 뭐야, 방장 불꽃 다시 돌려줘요. 파워 아이템 두 개를 먹었잖아. 설마 이거 불꽃 무기만 레벨 삼까지 올라가고 다른 거는 안 올라가는 그런 시스템인가? 포션만 좀 떨궈줘라. 포션 포션. 아 포션 포션 떨궜는데 못 먹었어. 씨. 비듬 파이터 등장. 빨리 폭탄 써야 돼. 근데 폭탄 나가는 거 맞아? 근데 보통 폭탄 쓰면 무적 아님?
자, 아무튼 이겼다. 그 당시 치고는 정성. 아이, 아 잠깐만! 죽었다. 이러면 어떻게 돼? 이어하기 안 돼? 야, 근데 왜 게임이 안 끝나? 풀탐이 의외로 길지가 않아가지고 엔딩을 노려볼만하다. 방귀맨 등장. 이 방귀가 네 방귀더냐 아니면 나의 방귀더냐?
그것은 우리 모두가 나눌 수 있는 방귀지요.
무슨 소리란 말인가?
일로 오시지 말입니다.
우와. 이제 와서 보니까 하늘을 날아다니는 거 새가 아니라 모기인가벼. 바퀴벌레, 모기, 해충들이구나. 이걸 어떻게 피하라는 거야 이거 미친. 아, 대변 파이터. 아, 한 번만 더 해보자. 진짜 막판, 찐 막판. 여기서 더 하면 내가 똥팔이다. 방장아, 너 지금 똥도 오르고 있는 거 아니냐? 아니야. 그런 음해하지 마라. 이 인으로 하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밑에 있는 애는 왜 땅바닥만 기어다녀? 근데 슈팅게임이 지상 유닛을 구현했다는 게 오히려 놀라운데? 일 피에서 이 피로 늘어났다고 난이도가 확 이 인분 되진 않네요. 파워업을 따로 먹어야 돼요? 문제는 이 게임 너무 진행 속도가 빨라가지고 나눠 먹을 틈이 없는디. 여러분, 방귀 녀석 렉 걸리는 거 봐. 근데 지금 되게 수월함. 두 명이서 해서 그런가. 어, 어, 잠깐만. 낙사 가능했구나. 점프도 신경 써서 해줘야 돼? 형 너무 쓰레기잖아. <laughs> 형 무한 낙사한데? 데미지는 없다. 방장님, 왜 이딴 게임 하는 거임? 게임 제목에 똥이 들어가는데 안 할 수가 없잖아. 이걸 안 한다는 것은 해병된 도리로서 넘어갈 수 없는 일임. 아까 그냥 한 판만 하고 끌걸. 벌써 졸려진다. 근데 문제는 뭔 줄 알아? 로악이 재밌어. <laughs> 오바이트맨 드디어. 이 새끼는 진짜 피자를 구워버리잖아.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됐어. 이제 최종 보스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 이제 슬슬 포션 좀 줘야 되지 않을까. 갑자기 체력 포션 가뭄이 시작되어버리면 어떡하냐. 형이 밑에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포션 먹기가 너무 수월해. 동생은 힘들게 날개짓 하면서 포션 먹으러 다니는데 형은 너무 누워가지고 편하게 먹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잠깐만, 형 저거 피해야 돼. 어, 이것도 피해. 그렇지, 잘했어. 적보다 아이템 피하는 게 더 빡세다 야. 이제 슬슬 보스가 나올 텐데.
안돼!
어, 대변 파이터다. 쫄따구들이랑 같이 오는군. 형 딜하고 있지? 형 폭탄 좀 쏴봐. 안돼, 형 난 죽었어. 형이라도 살아가지고 뭐 좀 해봐봐. 안돼! 말도 안돼. 존나 세잖아 이거. 이 탄막을 어떻게 피하냐. 정도라는 게 있잖아요. 맵의 절반을 탄막이 덮어버리는데 게다가 이 프레임으로? 연기와 성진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대변 왕국이 되어버리고 말았다.
의식이 흐려지는군. 이제 패한 걸까?
형, 나도 이제 글렀어. 다음엔 대변 없는 세상에서 다시 만나.
근데 성진아, 지금 우리 몸을 감싸고 있는 이 따뜻하고 물컹물컹한 기분은 뭘까? 너무나도 묘한 기분인데?
지금 우리는 <laughs> 대변 속에 파묻힌 거야.
이대로 세상은 해병 짜장 속에 덮이는구나. 난 이제 갈 때가 됐어.
나도. 오, 손가락 파묻히는 디테일까지. 방장아, 게임이 너무 더러워요.